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지적이 많이 이동이 된다 그랬죠. 그 주변 일대가 지적이 왼쪽으로 전체적으로 밀렸다라고 가정하면 엄청나게 큰 단점은 우리 건폐율을 다 찾아먹을 수 있을까? 내 땅 오 미터가 물려 있어서 이 땅은 내가 건축을 못하고, 이 땅에서 밀려든 오 미터는 내 땅이 아니니까 건축 못하고, 그러면 이 앞에 전면부가 십 미터 정도가 날아가 버리는, 양쪽 오 미터 오 미터씩. 자, 이런 상황에 놓여지시는 분들이 보면 좋아요. 제주도에 계신 분들. 자, 안녕하십니까. 아미치아미시다 강성앤 아키우노티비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지금 브랜딩 기획 삼 기 지금 서류 취합 중에 있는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랜딩 기획이라는 저희가 사업 프로젝트를 열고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운영을 한 지 일 기 있고 이 기 있으니까 이제 삼 기 모집하면 삼 년 차인데, 아무래도 이게 좀 계속 하다 보니까 문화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일단 올리면서 지금 서류 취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서류 취합을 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요번에도 마흔 분 정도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마흔 분 정도가 지원을 해주셨고, 근데 이제 또 마흔 분이 넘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네 분에서 많게는 다섯 분을 모신다고 했는데, 또 우리 팀 내에서 추려내기가 굉장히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 팀 내부에서도 아, 난 이분이 낫다, 저분이 낫다, 이분 하면 진짜 이쁠 것 같다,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서로가 대화를 하다 보니까 계속 조금 회의도 길어지고 선정하는데 조금 힘이 들긴 해요. 사실 힘이 들긴 한데 일단 이 영상이 송출된 다음 컨텐츠에 발표를 할 거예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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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이 됐다라고 당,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이걸 라이브, 앞전에도 라이브로 했나 그랬을 거예요. 라이브로 다음 주 금요일 날 영상 송출을 할게요. 앞전에도 이 뽑을 때도 그랬어요. 세 분 뽑았는데 생각의 차이가 좀 있어서 한 분이 멀어지고 그 다음 분이 올라오시고 하는 그런 후보 순위까지 제가 정해드리거든요. 후보라고 좀 정하기도 좀 그래요. 왜냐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희망 고문일 수도 있는 거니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도 프로젝트를 하고 저희도 작품 활동을 해야 되는 거니까 조금 더 좋은 자리에서 만들어내고 싶은 욕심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해 주시는데 또 그 중에 또 소외되시는 분이 생겨서 마음이 편치는 않습니다. 아무쪼록 뭐 어떤 선택이 되더라도 잘 공감해 주시고 좋은 작품 활동으로 어 좋은 공간 만들어서 어 선보일 수 있게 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예요. 앞전에 제주도 컨셉에, 디자인 컨셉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고, 이번에도 제주도 이, 제주도 이번 현장에 대해서 디자인 컨셉을 알려드리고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지적이 많이 이동이 된다 그랬죠. 그 주변 일대가 지적이 왼쪽으로 전체적으로 밀렸다라고 가정하면 우리 땅도 옆으로 좀 밀렸을 거고 옆에 우리 옆집 땅도 우리 쪽으로 조금 밀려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엄청나게 큰 단점은 우리 건폐율을 다 찾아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땅을 딱 이렇게 보는데 딱 아, 넓다, 딱 됐다, 이거 이렇게 하면 딱 되겠다 했는데도 지적을 빼보니까 오 미터씩 이렇게 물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그러면 내 땅 오 미터가 물려 있어서 이 땅은 내가 건축을 못하고, 이 땅에서 밀려든 오 미터는 내 땅이 아니니까 건축 못하고, 그러면 이 앞에 전면부가 십 미터 정도가 날아가 버리는 양쪽 오 미터 오 미터씩. 자, 이런 상황에 놓여지신 분들이 보면 좋아요. 제주도에 계신 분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디자인을 했냐라고 오늘 디자인 설명을 조금 해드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출발. 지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oad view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땅이 여기야. 제가 방금 막 말씀드렸던 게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땅이 이렇게 물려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저쪽에서 옆집 땅에서 밀려 들어온 땅이 이렇게 밀려 들어와 있어. 자, 이쪽에 밀린 땅하고 이쪽에 밀려 들어온 땅하고 밀리고 밀려지고 하다 보니까 손해보는 땅이 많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공간에 그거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냐? 어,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디자인 컨셉 할 때. 자, 그리고 road view 말고 이 땅의 특징을 한번 볼게요. 제주도가 약간 바둑판처럼 생겼잖아요. 보세요. 드드드드 모자이크 처리해 놓은 것 같죠? 이게 다 논입니다. 밭두렁, 밭두렁, 밭두렁이고, 마을 중간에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있고, 여기도 비닐하우스가 있고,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스테이의 가장 특장점이죠. view에 연연하지 마라. 예컨대 뭐 서쪽이 좋아서 서해안 쪽에 바다 일렬, 이런 것들이 엄청 비싸죠. 자, 그래서 손익분기를 넘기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가장 우리 상업하는 분들한테는 득이 되는 건데, 굳이 좋은 땅을 찾아서 비싼 돈 주고 땅을 구매할 필요는 없다. 물론 좋은 땅이 있고 view가 좋으면 상당히 좋겠죠. 상당히 좋겠죠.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 비싸게 돈 주고 웃돈 주고 땅을 사게 되면 손익분기가 높아지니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 보이죠? 땅이 이만큼이나 물렸어. 우리 땅이 이만큼인데 이만큼이 다 물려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땅 못 쓰잖아. 이거 집 부수라 할 거야, 어쩔 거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 땅이 아닌데 우리 땅처럼 이게 담벼락이 쳐져 있잖아요. 여기 이게 담벼락이거든. 우리 땅이 아니에요, 이거. 우리 땅이 아닌데 우리 땅 안에 들어온 것처럼 이렇게 담벼락이 쳐져 있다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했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한번 개요부터 보자면 스테이 한 동당 이십 평이에요. 약 이십 평.
총 사십 평 정도를 짓는다, 사십 평 정도를 짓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재 리스트를 한번 볼게요. 자재 리스트. 외벽은 스타코, 창호는 알루미늄 커튼월바가 될 것이고, 풀, 풀장, 타일, 조경은 디딤석, 파쇄석, 잔디마감, 조경수가 들어갑니다. 뭐 물론 글라스류도 있겠죠. 바닥은 강마루, 타일, 디딤석, 자갈, 벽체, 도장, 화장실은 타일, 천정은 도장으로 하겠다라고 됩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제 도면은 희한합니다. 지금 사실 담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쳐져 있다 보니까 봐보세요. 담이 이렇게 쳐져 있다 보니까 다 못 쓰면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 건축주분한테 여기 안 쓰는 이 땅은 우리가 써야 된다. 안 쓸 수가 없다. 이거는 내가 양보를 하겠는데 이거는 쓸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이렇게 꺾는 겁니다. 공간을 형성시켜야 돼요. 여기 안 물리잖아요. 이런 데는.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어. 지장이 없어. 자, 여기는 벽이에요. 이쪽. 이 마우스 있는 이쪽. 벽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도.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땅은 우리 경계가 아니에요. 이게 우리 땅이 아닌 겁니다. 맞죠? 여기는 우리 땅이 아니에요. 우리 땅처럼 담벼락은 쳐져 있지만 우리 땅이 아니다. 이거는 우리가 쓸 수가 없어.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이 집에 들어가는 입구를 이쪽으로 준 겁니다. 지금 여기 지적을 침범했는데 이거 침범하면 안 돼요. 이건 조금 줄일 겁니다. 대지 라인을 넘어가서는 안 되니까요. 이렇게 빼고 디딤석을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거기 사실 뭐 건물로 사용한다는 거는 아닌 거니까 쭉 이렇게 들어오게끔 만들 예정입니다. 결국 스테이라는 거는 프라이빗 빌라잖아요. 프라이빗한 빌라를 만드는 건데, 프라이빗 하려면은 그 공간을 이용하는 그 소비자들만 있어야 되는 거고, 다른 데 노출이 안 되어야만 프라이빗하다고 느끼겠죠. 그래서 조금 폐쇄적으로 저희는 조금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 스타일은 창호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주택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있어야 되겠지만 상업 공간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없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저는 굉장히 많이 해, 합니다. 근데 저의 생각과 우리 클라이언트들의 생각은 거진 백팔십 도 항상 달라요. 창문 없이 어떻게 하냐, 다 맞죠. 근데 제 고집만 가지고 할 수는 없잖아요. 제 건물도 아니고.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마음을 아예 배제시킬 수는 없는 거니까 당연히 창문을 만듭니다. 대신에 다른 방법으로 제가 좀 해소를 해요. 사람이 가시적으로 이 건물을 봤을 때 노출되는 그런 공간들 중에 열어야 될 곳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다, 다 닫아버려요. 좀 폐쇄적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대신에 안에서 많이 열어줘요. 그렇게 하면 닫혀져 있는 그런 공간을 원하는 저한테도 저의 생각을 조금 충족, 충족할 수 있고, 클라이언트의 생각도 안에 열어놨으니까 충족할 수 있고, 대신에 이제 안에 조명으로 이 분위기를 연출하거나 하는 거는 사실 창문을 많이 열게 되면 하기가 좀 힘들어지죠. 물론 밤에는 어두우니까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지만, 또 다 닫힌 공간에 조명 분위기 연출을 내는 거하고 다 열린 자리에서 여는 거하고는 좀 틀립니다. 법적 주차가 두 대 들어갑니다. A동, B동이라 할게요.
B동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차 대고 쭉 이렇게 그냥 들어오시면 되고, A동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중간에 여기가 땅이 협소하단 말이에요. 땅이 협소하기 때문에 어떻게 view를 만들어주고 어떻게 공간감을 형성을 시켜야 되느냐를 고민을 하다가 여기 수공간을 열었습니다. 나무도 심겨지기 때문에 바람소리랑 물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조금, 그리고 가시적으로 볼 수 있도록 어, 만들었고요. 이쪽 A동 같은 경우에는 이 B동 때문에 완전 닫혀버린단 말이에요. 굉장히 깝깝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수공간을 넣어준 겁니다. 중간에 공간감을 조금 더 넓게 보여줄 수 있는, 심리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볼 수 있게끔 수공간을 넣어 드렸습니다. 대신에 여기 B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유 공간이 있죠. 많이 남습니다. 사실 우리 땅은 아니지만 지금 현재 현황상 이만큼이 남아버리죠. 딱 이대로 우리가 건물 지으면 이만큼이 남아버려요. 내 땅은 아니, 아니지만 여유가 생기는 땅이 많아져요. 눈으로 가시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앞쪽에는 굳이 물을 넣어줄 필요가 없다. 그리고 여기 뒤에는 싹 다 막았죠. 그래야 여기 뒷집하고는 어, 간섭이 없으니까요. 여기 싹 다 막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일 차 계획도면이에요. 일 차 계획도면인데 클라이언트하고 미팅하면서 조금씩 변화는 있습니다. 내부 공간에 조금씩 변화는 있어요. 겉에 변화는 없지만 내부에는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주스러움, 그 화산석, 여기가 육지잖아요. 육지에 현무암 돌멩이를 가지고 담벼락을 만들고 그 공간을 연출하고 내부에 제주스러움을 넣기 위해서 현무암석, 화산석을 막 이렇게 배치해 놓고 하잖아요. 그거 제주도에서 넘어오는 거 아니에요. 제주도에서 넘어오는 게 아니고 베트남에서 보통 수입해서 넘어옵니다. 제주도 돌이 육지로 판매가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저도 어, 육지 내에서 제주스러움을 연출할 때는 어, 베트남에서 수입해서 연출을 합니다. 똑같은 화산석인 것 같이 보여도 실제로 보면 제주도 돌이 더 새까맙니다. 새까맣고 조금 더 구멍이 많고, 베트남에서 넘어온 거는 약간 붉은 빛이 좀 많이 나요. 돌 질감이 좀 많이 달, 달라요. 그래서 거기는 제주도잖아요. 장점은 제주도 돌을 많이 이용할 수 있다. 더 장점은 거기 이미 담벼락이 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연출을 이렇게 동그랗게 담벼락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연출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 흙 무더기를 이렇게 쌓아놓고 연결을 하면서 담벼락 형성을 시킬 거예요. 누가 막 마침 부순 거 마냥. 항상 이거 보면 부수고 싶긴 해요. 제주도 놀러 갈 때마다. 이거 제가 좀 넘어뜨릴 겁니다. 넘어뜨려서 산을 이렇게 만들어서 쭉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그리고 여기 폐쇄적인 공간을 위해서 이게 다 닫았다고 했죠. 이게 연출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 공간 있죠. 여기 개구부를 만들어서 입구를 만들진 않을 거예요. 이 천장 오픈할 거예요. 그냥 벽이 두 개 딱딱 서 있는 것처럼 만들 겁니다. 벽이 두 개 서 있는 것처럼. 그리고 여기 밑에 수공간 있죠. 이 굉장히 폐쇄적이지만 그나마 시원함을 알 수 있는 이렇게 수공간을 열어놓은 거예요. 자, 이 수공간에 보면은 이렇게 단차가 있어요. 계단 형태로 쭉 갔다가 떨어지고 쭉 갔다가 떨어지고 이렇게 낙차를 할 수 있게 만들어서 물이 계속 움직이면서 시원함을 여기 넣었어요. 시원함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한번 볼게요. 아까 도면이랑 똑같죠? 그래서 여기 물이 계단 형태로 한 단, 한 단, 한 단, 한 단, 단단히로 내려와 가지고 물이 쪼르륵 이렇게 흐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B동에 들어가는 입구는 여기, 여기 맞네요. 여기 이게 잘못됐어. 이게, 이거는 내가 문을 만들 건 아니고 이렇게 오픈을 시킬 거예요. A동 들어가는 길. 이 벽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가는 길이 달라요. 그리고 밑에 바닥에는 조명으로 연출해서 들어가는 어, 진입구를 약간 드라마틱하게 연출을 할 예정입니다. 위에서 사십오 도 각도에서 본 내용입니다. 이렇게 답답하게 막혀 있는 폐쇄적인 공간이 이렇게 열렸어요. 활짝. 안에서는 유리 넣어 가지고 어, 내부에 햇빛이 많이 투과될 수 있도록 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빈 공간 보이죠? 여기는 이렇게 뚫어 놓을 게 아니고 다른 자재로 막을 예정이에요. 다른 자재로. 콘크리트 벽체하고 옹벽하고 붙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제가. 하, 왜 싫은지 모르겠는데 싫어서 항상 좀, 좀 많이 떨어뜨려요. 마감이 그렇게 일자로 딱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가령 이런 건 있어요. 전면에서 봤을 때 이 건물이 엄청 길게 보였으면 좋겠다 하면은 실제 공간은 요만큼인데 옹벽으로 딱 길게 만들어 가지고 뒤에는 뭐 마당을 쓰게끔 하는 그런 형태로는 하긴 가끔씩 하지만, 전면에서 파사드를 봤을 때 건물 밸런스가 굉장히 길어야 되는 내용이 아닌 경우는 전부 다 저는 옹벽을 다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그 좁은 협소한 땅에 디자인을 할 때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되냐면, 이 땅이 아까 전에 보면은 이게 내 손으로 이게 그리는 게 아니니까 좀 그렇네요. 이렇게 끊겨서 들어가고, 여기도 우리 땅이 이렇게 돼 있어요. 담벼락이 있는 건 현재상, 그 현재상, 그 현재상이고, 여기서 쭉쭉 쭉 쭉 쭉 쭉 이렇게 담벼락이 쳐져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는 옆집에 얘기해서 우리가 쓸 수 있도록 만든다. 문제가 되지 않는 한 우리가 쓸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은 조경으로서 공간감을 조금 더 가질 수 있도록, 좀 더 넓게 볼 수 있도록 연출을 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건물을 맞춰 놓은 겁니다. 저런 땅을 연구해서 우리가 수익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저런 땅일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저렴해질 수 있잖아요. 땅값이. 땅값도 저렴하고 어떻게든 건물 형성은 되고 건물이 또 생각보다 이쁘고 하다 보면 수익은 올라가고, 그렇다면 손익분기가 확 떨어지겠죠. 원래 땅값 오억에 건물 오억 하면 십억이에요.
뭐 땅값 이억에 건물 오감 칠억입니다. 이 어감이 틀리잖아, 이게 애초에. 그리고 이 땅을 연속적으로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되면 이 땅값이 이억 했던 땅값이 삼억, 사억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밸런스가 맞아지면서 어, 칠억짜리 재산이 십억 가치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연구를 많이 해야 되겠죠. 이런 땅을 어떻게 하면은 이뻐지더라 라는 거를. 그렇게 하면은 소비자들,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조금 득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상태에 놓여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아, 저희 스테이, 지금 스테이가 많아요. 문의가. 스테이가 굉장히 많고, 지금 계속 이것도 한번 제가 날 잡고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얘기를 하자면 스테이가 얼마나 더 오래 갈 것인가. 근데 여행이 있는 한 숙박업이 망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팔팔 올림픽 전후로 해서 국내에 스포츠 문화가 자리를 잡으면서 온천이나 또는 스키장이나 이런 관광지가 발전을 하게 되, 되죠. 물론 지디피가 늘어났기 때문에 관광을 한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국가 차원에서 많이 움직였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인숙 여관 호텔 정도쯤에서 콘도가 생겨나죠. 예컨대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부곡 하와이, 부곡 하와이 알죠? 이 지역 사람들은 제 나이 또래는 다 알 겁니다. 부곡 하와이. 왜냐면 저희, 저희도 글로 유치원 때 맨날 글로 갔거든요. 수련원 이런데 있잖아요. 인디안 스티커 두 개를 딱딱 붙이고 여기 종이로 이렇게 띠 같은 거 만들고 플라스틱으로 된 이거 이렇게 잘라갖고 치마 만들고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치마 만들어 가지고 불하고 여기 인디안 저거 한 개 하고 캠프파이어 하고. 그 시절에는 아버지 때는 신혼여행을 부곡으로 갔대요. 제가 부곡 하와이 갔을 때만 해도 어릴 때의 기억이지만 손잡고 안 다니면 사람을 잃어버릴 정도였어요. 복닥복닥 그래가지고 관광차들 막 부터 시작해서 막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많았습니다. 자, 그런 콘도의 세상에서 이제부터 지디피가 적용이 되죠. 국민 개인소득이 올라가게 되면서 펜션이라는 게 생깁니다. 자, 콘도와 펜션의 차이는, 펜션은 너무 대규모가 아닌 거죠. 그렇게 대규모가 아니에요. 소규모이지만 앞에 환경이 좋고 콘도와 다르게 티비도 있고, 콘도에 티비 있나? 브라운관 있었을 겁니다. 티비도 있고 침대는 없었어요. 전부 다 온돌입니다. 콘도는. 저는 어릴 때 좀 힘들게 잘 계속 컸기 때문에 온돌에서 잘 잤거든요. 근데 제 친구만 하더라도 어릴 때 침대에서부터 자고 큰 아들은 땅바닥에 누가 자지를 못하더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돌바닥에 누가 덤프 지나가는 데서 자거든요. 저는 침대 보고 야, 침대도 있나 멋지다 하면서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베큐 할 수 있는 집기도 있고 숯불도 있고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뭐 좋은 거야 이게. 그냥 펜션을 확 인기가 확 막 물밀듯이 숙박업들이 전부 다 펜션으로 다 바꿔요. 콘도도 그렇고 펜션도 그렇고 빌라형이 수직형 건물이잖아요. 수직형 건물. 왜냐면 수직형 건물이 조그만한 땅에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이 높다 이거예요. 그래서 펜션 같은 경우에는 사 층, 많으면 오 층 정도예요. 아니면 조금 더 돈이 많으신 분들은 사 층짜리 세 개 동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운영이 됐던 게 펜션입니다. 디자인 컨셉 하다가 쓸데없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건 제가 나, 날 잡고 한번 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관광이 발전한다는 것은 개인 소득도 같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 왜냐면 내 지금 당장 먹을 게 없어가 배가 고파 죽겠는데 여행 갈 돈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런데 돈이 좀 벌리면서 내 포켓, in my pocket에 돈이 좀 탁 차면서 국내에서 만족할 수 없다. 나는 일본으로 갈 것이다. 나는 동남아로 갈 것이다. 해외로 날라, 비행기 타고 날아갑니다. 이제 해외여행 다니면서 이게 좋은 거죠. 야, 너무 좋다. 이게 입소문이 퍼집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숙박업에 종사하는 숙박업 종사자, 종사자분들께서 머리를 또 튼 겁니다. 이거를 펜션으로 해서 이제는 망한다. 뭘로 한번 해보고, 아따 뭘로 하지 하다가 생각난 게 풀빌라예요. 풀빌라. 자, 풀빌라도 수직형 건물이죠. 수익성 극대화를 위해서 한층 낮아져요. 사 층까지는 잘 안 가. 삼 층 정도에서 마무리됩니다. 풀빌라가. 그렇다면 풀빌라에서 뭘 넣냐? 동남아에 가갖고 이길라모, 동남아한테 이길라모, 동남아보다 더 고급 자재를 써서 이길 수밖에 없다 해서 막 셀이 막, 막 좋은 거 덕질이 타일로 막 도배를 해버리고 막. 그러니까 이게 풀빌라가 처음 나왔을 때 일 박에 백오십만 원, 백이십만 원, 많은 데는 이백만 원씩 이렇게 했어요. 대신에 두 가족 정도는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었어요. 머리를 쓰는 거죠. 두 가족이면 오십만 원, 오십만 원 갈 수 있네. 이 정도로. 그래가지고 우리 쭉 우리 가려고 하니까 이게 사람들이 조금 생각이 바뀌어요. 그 저 돈 주고 막 하와이까지, 저 돈 주고 베트남까지 인식이 안 좋게 살짝 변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해외 막 또 갑니다, 사람들이. 근데 또 무슨 어떤 변화가 있냐. 빵 하고 코로나가 터집니다. 그러면서 뭐 먹고 살기도 힘들어지고 코로나 가지고 뭐 집합도 못하고 마스크 다 끼고 댕기고, 그게 문화라는 게 삼 개월만 연속적으로 주입식 교육하면은 문화가 된다는데 삼 년 내리길이 막 때리붙잖아요. 창업하시는 젊은 친구들 망하고 뭐 카페 영업하지 말라 그러고 술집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젊은 창업자들이 머리를 쓰는 거예요. 어떻게 한번 해볼까?
젊은 청년들이 어떻게 해서 내가 이 사업성을 키우고 돈을 벌어볼까 하고 하다가 촌집을 경매받고 촌집을 리모델링 하는 거죠. 리모델링 하면서 그 내부 공간을 굉장히 동남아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감성적으로. 근데 여기서 플러스 알파 뭐가 있냐, 코로나라는 그 사회적 이슈가 있으니까 이게 한 가족만 딱 받아보자. 그 사람 외에는 전부 다 막 아무도 못 보게 밀폐된 공간을 만들어 보자. 가족끼리 있으면 안전하니까. 그러면서 담이 생긴 거예요. 집을 다 가리는. 그 view가 필요 없어졌어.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줄을 서고 가는 거지 이게. 그래서 스테이가 된 거예요. 그게. 제가 스테이가 얼마나 더 연장될 것인가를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는 것은 다음에 한번 해드리고, 지금 얘기하는 건 마무리할게요. 여인숙에서 스테이까지 오는데 숙박업이 사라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역사적으로. 절대 사라지지 않는 업종 중 하나가 유일무이하게 사라지지 않는다. 로보트가 생겨도 사라지지 않는 업이에요. 그게. 왜? 사람이 돌아다니면서 좋은 거 보고 좋은 데 가가 맛, 맛있는 음식도 먹고 커피도 먹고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좋은 공기도 들이키고 그렇게 하면서 숙박의 형태는 계속 유지되어 왔다라는 겁니다. 다만 형태가 바뀌면 바뀔 수 있다. 사회적 이슈나 어떤 상황들에 따라서 숙박업의 형태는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숙박업의 흐름이 이렇게 오는 과정이 있었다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스테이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시면은 조금 도움 됩니다. 저희한테 면담 오시는 분들한테는 한 번씩 설명을 해드리는데 뭐 공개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제주 두 번째 현장이죠. 건축비 지원 이 현장입니다. 아무튼 이 현장에 대해서 디자인 컨셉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이게 뭐 디자인 컨셉 할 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서류를 안 드리니까 댓글을 안 달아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뭐 요즘 너무 재밌는 유튜버들이 많이 생겨나서 그런지 뭐 댓글도 안 달고 요즘에는 자료 줄 때만 감사합니다 이렇게 쓰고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호응해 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좀 한번 댓글 한번 아이고 박 대표 고생 많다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해도 앞에 쓴 사람들 복사해가 붙여넣더라도 한마디 던져주세요. 원동력이 되니까. 제 몸 많이 좋아졌죠? 아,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합니다. 아무튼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